네, 계속 이어서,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기념물 등록해서 미니게임 하면 되는 거죠. 네, 기념물을 등록합니까? 네. 좋아요. 미니게임. 아이디얼은 기념물을 완성하는데 필요한 클릭의 최소치입니다. 알겠습니다. 음. 한 번, 두 번, 네, 세 번. 됐네요. <clears throat> 말 걸고 싶어. 안 되네. 망가진 등. 기념물을 이용합니까? 예. <clears throat> 좋습니다. 좀 더 과거로 가나 보죠? 어디까지 온 거야? 아니구나. 이제 중년 때의 모습이네요. 중년 때.
충분해.
약간 목소리 굵게 낼게요.
수술비를 대고 나도 다른 일에 쓰기에 충분히 남아. 걱정 안 해도 돼.
선의의 거짓말. 그렇게 부르는 거 맞지?
아니, 그러니까 충분하다니.
그만해. 어, 뭐죠? 리버라고 하면은 아낸데. 당신이 거짓말하는 거 싫어. 우리 가계부를 봤어. 어떤 상태인지도 알아. 내가 싫다는 일을 왜 시키려고 해? 아, 저 많은 토끼들 이거 뭐지?
당신 수술비가 필요한 거잖아, 리버. 아냐가 당신에게 소중하다는 건 나도 알아. 하지만 이건, 이건 아니야. 그러니까 그녀는, 아냐는.
내가 뭐에 행복해하는 줄 알아? 조니?
뭐?
알아? 적어도 난 알아. 난 그저 당신이 날 믿어줬으면 좋겠어. 아, 무슨 말이죠?
리버.
내 수술 동의서가 오면 난 서명 안 할 거야. 돈을 어떻게 쓸지는 당신이 결정하지만 내 바람을 들어주고 싶다면 난 그 돈이 우리 집을 완성하는데 들어갔으면 좋겠어. 그리고 당신이 거기 사는 매일매일 당신이 거기서 그녀를 바라봐주면 좋겠어.
만나줘. 말을 걸어줘. 안아줘. 그녀가 또 혼자가 되게 만들고 싶지 않아.
그럼 당신은?
행복해지겠지. 난 행복해질 거야. 조니?
응, 응.
이걸 만들었어. 이게 뭔지 말해줘. 어, 이거 뭐야? 어, 지금 저도 지금 <laughs> 스토리에 너무 감정이입을 해가지고 어, 설명을 거의 뭐, 뭐 이런 이야기를 멘트를 못하고 있는데, 아무튼 그녀를 계속 봐달라. 그녀가 달을 말하는 건가? 그래서 등대가 있으니까 달을 보고서 얘기하는 것 같죠? 그러니까 근데 안아줘? 말을 걸어줘? 그 뭐지? 조니한테 다른 여자가 있을 리는 없을 텐데. 그 다음에 지금, 지금 전, 건네준 게 저게 잘 안 보이는데 저게 아마 토끼죠? 토끼인데. <clears throat>
뭐?
뭔지 말해줘.
토끼야. 당신이 만든 다른 토끼들처럼.
또?
음, 종이를 접어서 만들었지.
또? 뭐야?
배는 노랗지만 다른 부분은 파랗네.
응. 또?
저기 리, 리버.
어, 던져버렸어.
나 곡을 썼어. 당신을 위한 거야.
아, 그래서 포 리버였죠. 포 리버. 응?
그러니까 들어줄래?
응? 어, 되게 리버 저 여자가 뭐랄까 되게 나이가 많이 든 상태인데 좀 대답하고 이러는 게 좀 뭐랄까 대화 의사소통하는 데 있어서 약간은 음, 나이에 비해서는 좀 어려 보이는 그런 대화를 하고 있네요. 제가 스토리를 잘 몰라서 뭐라고 말할 순 없지만 그것 때문에 피아노를 여기까지 들러, 들고 올라올 필요는 없었는데 문을 열어두기만 해도 잘 들리는걸.
아, 그리고 토끼에 대해서 왜 물어봤지? 왜 토끼가 저렇게 많지?
제목은 리버에게야.
상투적이네. <laughs> 시니컬해, 리버. 되게 시니컬하다. 시니컬한 여자네.
그게
가제야. <laughs> 가제는 무슨 가제야. 아, 진짜 제목이면서 좀 자기가 창피하고 부끄럽고 그러니까. 아, 네. 이 곡이군요. <clears throat> 이 아냐라는 건 누구야? 그렇게나 중요한 사람이면 지금까지 기억 속에서 나타났을 법하지 않나? 약속을 전혀 안 지키고 있을지도 모르지. 어쩌면. 어쩌면? 별거 아니야. 아, 이건 그 꼬마들이 연주하던 거랑 같은 거네. 맞지? 가르쳤나 본데. 뭐랄까, 난 여기 있긴 너무 남자다워. 나 먼저 갈게. <laughs> 그렇지. 남자, 남자들이 있기에는 좀 약간 낯뜨거운 그런 장면일 수도 있죠. 좀 남자들은 왜, 어? 겉으로 좀 그런 모습 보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하잖아. 이렇게 감동하는 모습 이런 거 보여주는 걸 별로 안 좋아하잖아. 좀 이렇게 슬픈 장면 이런 거 있으면 자리 피하려고 그러고. 난 기억의 파편을 다 모았어. 나 따라서 바로 갈래? 아니면 직접 둘러볼래? 둘러볼래요, 전. 먼저 가. 금방 따라갈게. <laughs> 엠피팔은 뭐야? 저장된 음악을 엠피팔로 바꾸는 게 합법이던 시절이 그립지 않아? 엠피쓰리 얘기하는 건가? 난 이 직장에 들어오고 첫 해 동안만 이천 곡을 챙긴 것 같아. 뭔 소리 하는 거야? 자, 일단 모아볼게요. 벌거벗은 임금님. 아, 음악이 너무 슬퍼. <laughs> 진짜. 미칠 것 같아요. 정보, 종이토끼를 입수했다. 아, 진짜 너무 슬-, 와, 미치겠다, 진짜. 음악이 왜 이렇게 사람 가슴을 좀 먹먹하게 하네요. 저 피아노 소리가. 별거 아닌데, 별거 아닌 소린데. 여긴 뭐지? 반, 반죽이 든 냄비. 올리브 피클. 어, 올리브 피클도 자꾸 나와. 저거 뭔가 있는 것 같아. 이걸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있군. <clears throat> 어, 다시 말하지만 방법이 없어.
이걸 분해하면 어떨까?
잘 봐, 존. 우린
피아노를 옮기기엔 너무 늙었다고.
아, 그런 거였구나.
뭐라고 할까? 이걸 꼭 해야겠다면 피아노를 옮기기에 전문가를 부를게. 그 집을 지을 정도로 돈을 빌려줄 순 없어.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이 정도야.
음, 그래. 그러니까 이게 존의 입장에서는 자기 아내를 고쳐주고 싶은 거죠, 병을. 그래서 좀 더 같이 있고 싶은데 아내는, 아내인 리버가 원하는 거는 이 집을 완성시켜 달라는 거였어. 자기는 더 살고 싶지 않다, 이런 내용이었어요. 어? 네, 아, 되게 슬프네요. 임종 직전의 리버죠. 죽기 직전의 리버고, 이 여자는 아무튼 지금 수수께끼는 굉장히 많습니다. 일단은 왜, 왜 토끼 인형을 저렇게 많이 만드는지, 그 다음에 방금 우리가 리버를 처음 봤는데 리버가 왜 토끼 인형에 대해서 그렇게 물어봤는지, 그리고 그녀가 달인 것 같긴 한데 그녀가 누군지, 아냐는 누군지, 그리고 올리브 피클은 뭔지 다 궁금하네요. 자, 기념물 등록합니까? 등록할게요. <clears throat> 어, 네 번? 어, 오케이. 어, 나 실수했다. 이거 아닌데. 괜찮겠지 뭐. 이거 뭐 못해도 되는 거잖아요. 여러 번 해도 괜찮다고 했는데. 음, 여러 번 하죠 뭐. 하다 보면 뭐 어떻게 되겠지. 지금 제가 정신이 없어서 이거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. 음. 대충 해, 대충 해. 하다 보면 뭐 어찌 되겠지. 됐다. 열여덟 번 했어. 이거 한다고 뭐 엔딩이 잘못 나오거나 하지 않은 것 같으니까 대충대충 할게요. 어, 또 왔다, 과거로. 네, 완전 중년일 때로 왔네요.
드디어 뭐냐? 잠깐, 내려와야 되는 거야? 이런 꽃 같은 거 조사 안 해도 돼? 야, 이것 좀 봐. 아, 집이 지어지기 전으로 왔구나. 어허, 집이 지어지기 전이야. 어허, 과거로 오니까 집이 지어지기 전이죠, 지금. 이 절벽을 보고선 주변에 사람이 살아야 더 위험해진다고 생각했나 본데. 그러게요. 사람들이 잘 오지 않는 그런 절벽인 거죠. 가다가 뭐라도 좀 찾을 수 있겠지? 이런 로프 같은 거? 어. <clears throat> 아직은 늙은 존의 모습. 뭐지? 이사벨? 되게 전화하더니 나보고 와버렸어. 목소리 어떻게 내야 돼? 여기 올리브 피클. 좋아하는 거 맞지? 리버 이야기는 들었어. 괜찮을까?
병이 말기에 발견되긴 했지만 다행히도 치료할 수 있대. 하지만 수술비가...
아, 안, 안타깝다. 수술비가 없구나.
수술비를 대고 나면 이 집은 지을 수 없, 없게 돼, 이사벨. 리버 수술비를 만드는 것만으로도 힘들어. 그녀가 치료된다는 것만으로도 난 안심이지만, 그렇지만 리버에게 이 장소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너도 모르겠지. 가슴이 찢어질 거야.
듣고 싶지만 경제불황 뒤로는 테드랑 나도 굉장히 힘들어서 말이야. 이제 어떻게 할 거야?
난 할 수 있다고 할 거야. 돈이 충분하다고 말할 거야. 리버를 더 아프게 하고 싶진 않아.
그런 거짓말은 안 돼.
넌 몰라, 이사벨. 돈이 부족한 걸 알게 되면 리버가 뭘 우선할지 자신이 없어.
그래서?
이 집을 위해서 리버가 자기 수술을 포기한다면 그렇게 해야 돼.
아니구나. 이사벨이 말한 거구나. <clears throat> 리버가 원하는 건 바로 그거니까. 음흠. 네가 다른 사람에게도 최선을 뭔지 다 안다는 것처럼 행동하는 모습 정말 싫어.
난 네가 그, 날 그렇게 보는, 부르는 게 싫어, 이사. 이 일이 모두 리버에게만 중요한 일이야.
음, 그렇죠. 이 고민하는 것도 이렇게 갈등하는 것도 난 이해가 돼.
남편인 자기 입장에서는 사랑하는 아내를 옆에 두고 싶지. 이 집을 만들면서 자기가 뭐 하나 싶겠죠. 음.
난 어떻게 되는데, 응? 수많은 세월이 흘렀어. 난 딱 한 번만이라도 이기적이면 안 돼.
그렇죠. 딸을, 아, 딸이래. 아내와 같이 있고 싶겠죠. 아내와 같이 하고 싶을 거예요.
난 혼자가 되기 싫어, 이사벨. 그녀가 죽게 두진 않을 거야.
독선적이네.
상관없어.
아, 그래요? 어디가?
저 절벽에서 그녀에게 줄만한 선물을 찾아볼 거야. 조금이라도 나아지겠지.
그런 일을 한다고 네 잘못이 조금이라도 줄어들진 않아. 딕이 이거 전해달라고 했어. 오르골? 오르골이죠? 다 잘 될 거야 래.
그렇지 않아.
음, 절망. 존이 가지고 있는 절망과 고민, 번민 다 이해가 됩니다. 그럴 수 있죠. 왜냐면 음, 이기적인 선택이라고 하지만 존의 입장에서는 아내와 같이 있고 싶은 것도 당연하다면 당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참 그러네요. 좀 슬프다. 근데 아내는 병을 낳길 원하지 않으니까 <clears throat> 그걸 뭐라고 할 수 있겠어? 어떻게 할 수 있겠어? 그걸. 아내가 싫다는데. 뭐지 또? 아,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? 네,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왜 이리 못 가? 차를 통과해서 가는 수밖에 없나? 네, 빨리 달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빨리 달리지 못하네요. 아, 메모리 링크는 탐험하는 것만으로도 획득할 수가 있대요. 네, 여기저기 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획득할 수 있는 듯 합니다. 음, 게임 정말 잘 만들었네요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내 슬픈 건 가슴이 먹먹해진다는 거야. 이런 데 없겠지. 또 뭘까? 이 아줌마한테 말 못 거나? 일단 위로 올라가 보죠. 저 위쪽에 어, 됐다. 더 못 가나? 저 아저씨한테 말 못 거네. <clears throat> 네. 자, 그러면 영상을 요 앞에서 잠깐 끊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끊어서 갈게요.